안녕하세요, 보통사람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편백숲에 우중 캠핑이나 하자라고 해서 편백숲으로 왔습니다. 오늘 또 자주 같이 다니는 문선생과 함께 왔습니다.
아무도 없다.
선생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선생님 오늘 백보킹이라고 대충 패킹해서 오셨습니다. 얼마 걷지 않았는데 지금 저쪽에 오늘 우리의 박지가 보입니다. 이곳은 이렇게 편백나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번 칠까요?
너무 너무 깨끗한데.
유료 캠핑장인데 이 정도면? 오! 그러면 텐트를 여기. 근데 여기다 만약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도로 넘어가요.
그래?
네. 저 이거 좀 같이 좀 써도 됩니까?
차 보인디야. <laughs>
완전.
근데 여기
F.
뭐야? 몇 단으로 놔야 돼?
밑에도 있습니다.
응. 뭐야? 왜 뽑혀? 저거 잡고 있어봐.
부숴버릴까요? <laughs> 부숴버려?
이게 한 줄이라 그런가 봐.
그리고 미끄러워가지고.
응.
아, 그냥 여기 칠까?
너 알아서 해.
아니야, 근데 만약에 비 와불면은 떨어진 거 내 텐트 맞고 우리한테 튀겨. 저기다.
내가 제인디 그것까지 다 생각했더라. 어?
왜? 폴대 안 가져왔지요? 덮고 자야 되지요?
아!
<laughs> 제이라서 큰 웃음 줄 뻔했는데 깨비. 아깝다. 너무 싸.
그래야 될 것 같아. 저거 들이 어? 뒤에 봐봐 이렇게. 존나 아름다워. 비 좀 왔으면 좋겠다. 아까 나처럼. 진짜.
도현아, 이게 심실링이지.
테이프처럼 붙어있네.
어.
예.
아, 나도 이거 AS를 보낸디. 아, 나 지금 3달째요.
저거
지금 저거 그거지? 동영상 촬영이 아니라 하이퍼 그거지?
동영상인데요?
진짜야.
예.
그럼 욕 안 해, 욕 안 하지.
뭔니 이미 다 찍혔는데.
진짜야. 알아서 삐처리 잘 해주겠지.
문선생의 실패.
잘 써볼게요.
예.
마음에 들면 바로 펜스 질러요.
근데 진짜 별로 안 좋던데. 오, 또 매트랑 텐트랑 깔맞춤이시네.
응, 그러네. 이거 뭐 넣는 거 색 없지?
없어요. 아, 일부러 안 갖고 왔어요. 예, 이 에어매트 산다고 일전에 저한테 이야기하길래 이게 동계 매트인데 왜 지금 구매하냐 라고 하니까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지금 사지 말고 제 걸로 체험해 보신 다음에 겨울에 사라 한번 써보라고 갖고 왔어요. 이게 오늘 제가 힘들게 꼽았던 메쉬 이너입니다. 이거 별도 별매품이고요. 저는 이거를 그때 한 방에 구매했어요. 와, 벌써 물렸어.
물렸어 벌써?
네. 일단 초반 세팅은 다 마치고 앉아가지고 과자 좀 먹고 있습니다. 여기가 뭐 백보킹이다 보니까 지금 뭐 체력이 너무 남아 돌아가지고 거의 20분 만에 다 마무리 쳐버렸습니다.
저희 동네에서 유명한 초밥을 포장해 왔습니다. 이거 호초밥.
맛있겠다.
여기가 좀 네타가 좀 두껍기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올라오면서 그 뭐 100걸음밖에 안 걸었는데 이거 좀 무게중심이 살짝 쏠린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 100걸음이라 원형이 그대로 보존돼야 정상인데.
카메라 왜 켜놔?
에? 아니 진짜? 응. 장국도 받아올 걸 그랬네. 가볍게 에피타이저로 시작하겠습니다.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아이고 잠깐만, 내가 너무 위에서 쳐버렸어요. 영상 찍다 보니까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 동방예의지국에서 예의 그래도 있는 남자입니다.
그런 게 어딨어.
아, 이게 반바지다 보니까 무기들이 너무 달라들어서 이제 긴 바지로 transform 하겠습니다. 이게 two-way예요. 반바지, 긴 바지. 근데 입은 상태에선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갔다 올게요. 짠! 반바지가 이렇게 긴 바지로 변했어요. 구하기 힘들어서 피부과 했는데 요새는 그 정도로 구하기 힘든 게 아니라 뭐 손쉽게 충분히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짠! 이분은 소주를 이 잔으로 빨아봅니다. 역시 우리의문 선생. 막걸리는 손가락을 집어넣어야 된다고.
그제 이거지.
손가락 집어넣고 한 잔 쫙. 이 편백나무 숲에도 저녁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저녁이 되니 새들의 지저김 소리가 조금씩 더 선명하게 들려옵니다.
지금 제게 홍어를 권하고 있는 문선생.
맛있다니까.
홍어 냄새가 안 난다고 사기치고 있습니다. <laughs>
안 나? 나? 안 나지 않아?
저는 그 백패킹을 하면서 이 테이블을 정리정돈 깔끔하게 해가지고 드시는 분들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 저희는 이러거든요, 항상. 이런 걸 그렇게 말하나? 생긴 대로 논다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 홍어는 이 홍어를 사오시는 분이 다리를 떨면서 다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홍어 맛있어.
맛있다면서 자꾸 저한테 먹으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카메라가 꺼지면은 근데 이거 맛없다 이렇게 <laughs> 말합니다. 식당께 맛있다면서 이거 맛없다면서 카메라가 꼭 꺼져야 이야기를 해요. 이거 <laughs> 손가락 보여줘, 손가락. 저도 손가락 넣어도 됩니까 이렇게?
아, 넣어도 돼. 손맛이 들어가야 돼. 손맛이 들어가야 막걸리지. 아, 근데 반딧불이 죽어가고 있어.
거미로부터 반딧불을 구해왔지만 이미 거미에게 몇 차례 습격을 받아 살아나지 못하는 반딧불을 보고 슬퍼하는 문선생. 이거를 놔주려고 해도 반딧불이 어디 가질 않습니다, 지금. 이거를 반딧불이 한 마리밖에 없는 게 좀 저희가 좀 이상해서 가까이 가서 봤더니 거미가 얘를 잡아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문선생은, 의리의 문선생은 거미줄을 다 박살내버리고 <laughs> 반딧불을 구해왔습니다.
아, 어떡하냐.
반딧불 가까워서 처음 봐. 첫 번째 날 저녁입니다. 이제 뭐 저녁 다 먹고 이제 자려고 텐트 안으로 들어왔고요. 그러면 내일 아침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날 아침입니다. 어제 너무 맛있는 걸 많이 먹었나 봐요. 얼굴이 좀 많이 부었습니다. 라면 먹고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정리 중에 커피 한 잔, 카누 한 잔 탔습니다. 차에 가방을 좀 내려놓고 이 편백숲길을 저희는 좀 트레킹하고 있습니다. 비온 뒤라서 좀 미끄럽긴 한데 조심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의 계단이요. 저희 올라가던 중에 문 선생님이 좀 컨디션이 안 좋다 해가지고 화장실 가고 싶대요. 그냥 하산합니다. 내려가서 뭐 커피나 밥 먹고 이제 빠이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형님 이거는 마무리 인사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
진짜.
오늘 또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문 선생.
보통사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